안녕하세요. 소도구 필라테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폼롤러를 이용을 해서 밸런스 운동, 자, 그리고 발등 운동, 여러 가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폼롤러로 이제 마사지도 많이 하기는 하는데 20분이란 시간을 가지고 또 해내기에는 부족한 감이 없잖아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폼롤러로 집에서 간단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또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준비 운동, 정리 운동은 제가 또 올려드린 영상 보고 참고하시고요. 자, 바로 본 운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 turnout 자세 있죠. 이 turnout 자세를 하려면 중심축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폼 롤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turnout 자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내려갈 때 보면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엉덩이가 뒤로 빠진단 말이에요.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바로 허리로 자극이 가겠죠. 자, 이 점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폼 롤러를 씁니다. 도구가 이런 면에서 참 좋겠죠. 자, 양손을 편하게 폼 롤러 위에 올려주시고, 자, 바깥으로 반대로 turnout. 자, 더 강하게 내전근에 힘이 들어갈 것이고 괄약근에도 더 많이 힘이 들어갈 거예요. 필라테스에 충분히 힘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내려가죠. 천천히 up. 자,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습니다. Powerhouse 바짝 더 힘드세요. 자, down, up, down, up, down, up. 천천히 정면. 자, 호흡 조절하시고, 자, 다시 한번 turnout 시켜서 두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내가 무릎이 안 좋아 하시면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 또 하중을 버티기가 힘드신 분도 계시거든요. 또 운동 동작이 다 좋다고 또 사람마다 다 좋아라는 법은 없어요. 그냥 무릎이 또 유난히 약하신 분들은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많이 그럴 때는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마시고 살짝만 내려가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배꼽 완벽히 힘을 줄 수 있도록 이 정도만 해도 돼요. 자, 올라올 때도 그냥 이렇게 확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전근 안쪽 근육을 당기면서 올라오시면 더 큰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죠. 자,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 가보도록 할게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4개 했죠. 자, 5 갑니다. 5, up, 6. 자, 배꼽의 힘, 괄약근의 힘, up, 7, up, 8, 천천히 up. 자, 정면. 이제 폼 롤러를 이용한 밸런스 운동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옆으로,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이죠. 이렇게 살짝 옆으로 놔주시고, 자, down, up, down, up. 자, 발끝은 포인트예요. 이렇게 올라갈 필요 없어요. 허리 라인 쪽 down, up, down, up, down. 자, 6, down, 7, down, 8. 조금 버텨볼게요. Down. 자, 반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양쪽 밸런스 번갈아서 하기 때문에 자, 어디가 안 좋은지 알아두면 좋겠죠. 자, 가볼게요. Up, down. 자, 발끝은 포인트죠. 자, 둘, 셋, 다운, 넷, 다운, 다섯, 다운, 여섯, 다운, 일곱, 다운, 여덟. 버텨볼게요. 시선 멀리, 천천히. 자, 이제 옆 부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왼쪽 하나, 자, 발끝 포인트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버텨볼게요. 자, 척추 무너지지 않게 바로 세워주시고 천천히. 자, 반대. 자, 어느 쪽이 힘든지, 어느 쪽이 약한지 여러분 자꾸 머릿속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자, 하나, 둘, 발끝 포인트죠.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 버틸게요.
천천히 다운. 자, 이제 앞으로 옆으로 했으니까 이제 뒤로 가봐야 되겠죠. 뒤로. 자, 뒤로는 제가 이렇게 옆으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편하신 쪽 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앞으로 당겨오죠. 밀어내죠. 자, 엉덩이 뒤로 이렇게 빠져 있지 않아요. 밀어내죠. 자, 다시 또 가지고 오죠. 천천히 밀어내죠. 다시 갑니다. 자, 이제 밀어내요. 자, 밸런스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았다 싶으면 자, 폼롤러를 멀리 두세요. 자, 그래서 배꼽도 당겨주세요. 자, 천천히. 자, 이제 가장 힘들 거예요. 자, 이제 반대 가보도록 할게요. 밀어냅니다. 휙 가는 게 아니라 밀어내요. 앞으로 당겨오고, 자, 한 번 더. 앞으로. 자, 호흡 시선 멀리. 그리고 이제 중심이 잡혔다 싶으면 자, 폼롤러를 멀리 놔주세요. 자, 이제 버텨보세요. 자, 발끝 완벽히. 자, 밀어내시고 시선 멀리 배꼽 당기고 천천히. 자, 폼롤러 가지고 오시고, 자, 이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서 여러분들이 척추분절을 할 수 있는 또 쉬운 방법이 있어요. 자, 폼롤러를 이용하면 척추분절이 훨씬 쉬워요. 자, 그래서 도구를 쓰는 겁니다. 자, 얘를 억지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손을 올려놓고 굴러가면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이 저절로 척추분절이 되지요. 자, 발끝 포인트. 자, 마시고, 자, 내쉬면서 천천히 폼롤러를 따라가 보세요.
자, 호흡. 천천히 들어옵니다. 발 flex로 바꿉니다. 자, 호흡. 천천히 폼 롤러를 따라 나가죠. 호흡. 발은 계속 flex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발 포인으로 바꿔볼게요. 계속 유지해주세요. 포인으로. 자, 호흡. 호흡. 자, flex로 바꿀게요. 자, 잘 되고 있죠? 자, 호흡. 자, 발을 강하게 flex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깨 긴장을 풀어야죠. 자, 척추는 가는 방향으로 길어진다 그랬어요. 파워 없이 힘 유지하시고, 호흡 유지하시고, 호흡. 폼 롤러를 이용하니까 아주 척추 분절이 잘 된다는 걸 느낄 거예요. 자, 이제 다음은 우리 비복근, 종아리, 그다음에 발등, 아킬레스건까지 스트레칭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제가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자, 얘를 폼 롤러를 아킬레스건 위에 올려주세요. 그래서 발등이 저절로 또 스트레칭이 되죠. 자, 이때 어깨나 목으로 힘을 버티는 게 아니라 역시 파워 없이 힘이겠죠. 자, 배꼽에 손 올려주시고 어깨 중심 뒤로 가볼게요. 호흡.
자, 턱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되죠? 자연스럽게 넘겨주세요. 자, 이때 허리가 아니라 자, 배꼽 괄약근. 자, 호흡. 그리고 발등이 많이 굳어있거나 아킬레스 쪽이 딱딱하신 분은 이 동작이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나아지기 위한 과정이니까 참고 버티셔야 됩니다. 아프다고 안 하시면 안 돼요. 자, 호흡.
To the music. Boys.
My man. Music.
Record. My boo. Cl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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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Something about. Once again.
호흡. 자, 올라왔다고 긴장을 푸시면 안 돼요. 계속 긴장 유지하고 계세요. 배꼽 등에 붙어 있죠. 자, 호흡. 자, 배꼽 등에 붙어 있어요. 어깨 긴장 풀고요. 호흡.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호흡. 배꼽에 힘 주시고, 괄약근 힘 주시고, 자, 어깨 긴장 풀고요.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다음 비복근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또 아킬레스보다 여기가 더 아파요. 이때 이제 운동을 시켜보면 <laughs> 어마어마하게 인상을 쓰시더라고요. 자, 비복근 사이에 끼워주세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는 똑같아요. 비복근에 잘 끼워주셨죠? 호흡. 자, 그래서 지금 종아리가 많이 굳어있는 분은 터질 것 같이 아플 거예요. 조금만 버티세요.
호흡 올라오고. 자, 긴장 풀면 안 됩니다. 파워 숨 유지. 다시 호흡. 자, 호흡. 자, 호흡 조절하세요. 자, 호흡. 자, 어깨로 버티시면 안 돼요. 목으로 버티셔도 안 되고요. 자, 배꼽, 배꼽, 괄약근 힘주세요. 천천히 호흡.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이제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발도 좀 아프고 하죠. 자, 폼롤러 위에 발 올려주시고 손은 뒤로 넓이만큼 뒤로 해주세요. 자, 툭툭툭툭 풀어주세요. 밸런스 좀 내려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오늘 발등 또 비복근 종아리, 자, 아킬레스까지 그리고 밸런스까지 다 잡아보셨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